워드프로세서(한글) DIAT 기출 20년 6월 27일 C형 문제 1을 풀어보겠습니다.
쪽테두리 문제 2번을 지금 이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쪽테두리는 쪽탭에 가시면 쪽테두리가 있습니다. 선 모양은 이렇게 이중 실선으로 선택을 하시고 그냥 설정만 누르면 안 됩니다. 여기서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 여기 사각으로 된 걸 한 번에 눌러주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머릿말 포함이라는 걸 추가로 머릿말 포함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설정을 눌러주시면 요 지금 머릿말이 아까 안 들어갔었는데 이 다이어트라는 머릿말이 추가로 들어가야 되고요. 단을 놔두는데 단을 두 가지 종류로 나눠야 합니다. 한 단을 하나 나누시고 두 단짜리 단을 하나 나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 한 단짜리 단이고 요건 두 단짜리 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단짜리 단에 커서를 대시고 입력에 글상자를 넣겠습니다. 캠핑의 이해. 그래서 글자 크기는 20포인트, 가운데 정렬, 글자체는 견고딕이죠. 하고 이 글상자도 모양을 주어야 합니다. 오른쪽에 눌러서 개체 속성에 가시면 너비는 60, 높이도 12 이면서 테두리 선 모양에 가시면 글 종류 이중 실선으로 하고 둥근 모양을 클릭을 합니다. 글자 채우기로 가셔서 글자 면색을 선택을 하시는데 27220 193이죠. 193. 네, 이거 선택을 하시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글자처럼 취급이기 때문에 글자처럼 취급을 눌러주고 설정 하고 가운데 정렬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글씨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를 입력을 하시고 여기 입력의 그림을 선택을 하시고 아까 인터넷에서 내려받은 그림 C를 선택을 하셔서 네모를 그려주면 후에 옵션을 선택을 하시는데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이 이미지는 너비 35, 높이 30 그리고 쪽의 왼쪽은 종이가 아니라 쪽의 왼쪽은 0, 쪽의 위는 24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하지만 협동 자연 이것을 확인을 쭉 해보시고요. 맞게 끝난 내가 주어진 프린트물과 내가 만든 이 문서와 모양이 같은지 확인을 하시고, 핑 뒤에 보시면 주석이 들어갔습니다. 입력해 보시면 각주가 있는데 이것을 각주를 입력을 합니다. 텐트 또는 임시로 지은 초막 등에서 일시적인 야외 생활을 하는 여가 활동을 의미한다. 모양을 바꾸시기 위해서는 각주 모양 번호를 선택하셔서 원모양 2를 선택합니다. 시설에 가셔서 한자를 바꾸기 위해서는 F9를 눌러줍니다. 또는 한자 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설과 밑에 보시면 설동, 적설기에 설동 바꾸기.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한자를 모두 F9을 눌러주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교류를 의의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야생이 아니라 야외에서 하려는 경향과 일치되어 급속히 발전하였다. 이렇게 해서 왼쪽을 입력을 완료하였고요. 커서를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 아무리 클릭해도 커서가 이동이 안 됩니다. 맨 하단에 가셔서 엔터를 눌러주셔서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캠핑 관련 검색 키워드 가운데 정렬을 해주시고, 글자 크기는 궁서 12포인트, 12포인트 눌러주고요. 표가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칸수는 두 줄, 조금 작음으로 밑으로 두 칸 늘려주겠습니다. 키워드 캠 13, 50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가운데 정렬. 여기 셀의 색을 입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배경에 가시면 색, 면색을 105, 15, 55.
105 1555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설정, 이렇게 엔터를 한번 치시고 이제 차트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입력에 가시면 차트를 눌러주시고 지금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줄여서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시켜주시고 여기서 오른쪽 키를 누르면 개체 속성이 나오는데 더블 클릭을 한번 하시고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 차트 마법사가 나옵니다. 차트 마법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게 가로, 저희가 이번에는 가로막대형이기 때문에 가로막대형을 선택을 하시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행과 열을 이렇게 선택하셔서 행인지 열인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번엔 열이네요. 그래서 열을 눌러주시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차트 제목이 있네요. 캠핑 관련 검색 키워드 이렇게 눌러주시고 축을 보시고 눈금선, 범례가 오른쪽이 아니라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색 확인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의 모양을 바꾸었고요. 이번엔 이 전체 테두리와 글자체를 바꾸어 보겠는데 여기서 오른쪽 키를 눌러서 개체 속성으로 가셔서 여기 크기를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는 80에 90, 높이가 90이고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글자 제목을 더블 클릭해서 글자체를 바꿔주시고 선택을 해주시고 12포인트 진하게 설정, 글자도 바탕 9포인트 기울임, 돋움이네요. 돋움 9포인트 기울임, 여기 밑에도 글자체가 돋움 9포인트 기울임, 여기 범례도 글자 돋움 9포인트 기울임 설정. 이렇게 해서 제목과 밑에 법리까지 글자체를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쪽번호가 그냥 숫자가 아니라 아라비아 숫자네요. 이것은 여기 쪽번호에 가셔서 쪽번호 매기기에 가시면 유형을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넣기. 그래서 1번, 2번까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 2번과 문제 1번까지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